네, 안녕하세요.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하 소장입니다. 그저께 일요일까지 2020년도 여름 특강이 끝났습니다. 저희 논준모연구소에서 주최한 논문 통계분석 그리고 논리구조와 연구설계, 글쓰기 특강이 끝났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성원과 많은 분들의 참여로 잘 끝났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 특강의 경우에는 R을 가지고 통계 분석을 할 수 있는 것에 포인트를 맞춰서 논문을 실질적으로 통계 분석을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데까지 있어서 모든 통계 분석 과정을 한번 쫙 훑어봤습니다. 그리고 R 언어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 R에 관련된 명령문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참여하신 분들은 이 R 명령문을 이용을 해서 그냥 복사해서 붙여놓고 그 붙여넣기 한 것에서 본인에 해당되는 데이터 파일과 변수들만 붙여넣기를 해서 그대로 분석을 하면 착착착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꾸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실질적으로 논문 자체에 대한 글쓰기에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글을 못 쓴다는 거는 자기 논문에 대해서 방향성과 방법론이 이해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고, 그 이해도가 높여진다면 아니 자기 논문에 자기가 방향성을 정확히 알고 뭐 때문에 이 연구를 하는지를 알며 방법론을 정확히 알고 있다면 왜 논문을 못 쓰냐 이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노하우와 요령을 다 공개를 해서 심지어는 그 부분에 대한 동영상 촬영까지 해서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큰 호응을 해주셨고, 그 다음 강좌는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특강은 어떻게 되느냐 문의를 끊임없이 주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9월 달에도 10월 달에도 특강을 계속 열 계획입니다. 금년 코로나가 터지기 바로 직전에 작년 12월 그리고 금년 1월 달에 대전에서 논문 해병대 캠프라는 것을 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런 강의를 해야겠다라는 것을 구상을 했었고 해병대 캠프에서 실질적으로 적용을 시켰었죠. 그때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2020년부터는 캠프 위주의 좋은 장소를 마련해서 다 모여서 논문을 공부를 하고 쓰는 것을 해야겠다. 마치 하나의 학교처럼, 학교에서 하는 것처럼 즐겁게 서로 웃으면서 논문을 쓰면 참 좋겠다라고 해서 바로 그 다음 달 논문 특공대 캠프까지 기획을 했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부득이하게 몇 달 쉬면서 다른 대안이 없을까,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번 여름 특강에는 온라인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오프라인은 철저한 방역 수칙 아래에서 넓은 장소를 구해서 거리두기를 충분히 시행을 하면서 발열 체크라든지 마스크 착용이라든지 이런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오프라인 특강을 진행을 했었고, 뿐만 아니라 온라인 특강도 진행을 하면서 참여하고 싶으나 코로나에 대한 불안, 그리고 물리적인 거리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외국에서도 참여해 주신 분도 계셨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도 많은 큰 호응을 얻을 수 있었다. 자, 그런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9월 달부터도 10월, 11월 계속 연속해서 이런 특강을 할 겁니다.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반응도 좋고 실질적으로 이해도가 높아지는데 큰 기여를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논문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그 다음에 통계에 대한 지식을 쌓고 실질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자기 논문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진 상태에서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충분히 생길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특강을 통해서 참여하신 분들에게 한 말 중에서 제가 했지만 제가 마음에 드는 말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특히 대학원에 다니시는 분들이 석사 과정이든 박사 과정이든 대학원에 다니시는 분들이 논문 지도를 받으러 간다, 논문 심사를 받으러 간다 라고 할 때 받으러 간다 라는 개념으로 그 장소에 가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뭔가를 받으러 가는 게 아니고 지적을 받으러 간다, 야단을 받으러 간다, 호통을 받으러 간다, 뭐 칭찬을 받으러 간다, 이게 아니고, 그런 개념이 아니고 나의 논문을 설득을 하러 간다, 이런 개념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논문 지도 과정에 있어서 교수님을 만난다 라고 한다면 교수님한테 뭔가 꾸중 받으러 간다 이게 아니고 교수님한테 설득하러 간다, 그 다음에 심사를 간다 라고 했을 때 심사를 받으러 간다가 아니고 심사위원들에게 내 논문을 설득하러 간다 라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이 고정관념을 좀 바꾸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내 연구, 내 논문을 설득을 하러 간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상태가 돼야 됩니까? 내 논문에 대해서, 내 연구에 대해서 내가 제일 많이 알아야 됩니다. 내가 제일 자신 있게 거의 200% 이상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만 된다면 여러분들의 어떤 논문 심사 과정은 굉장히 편안해질 겁니다. 설득하러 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제일 잘하는 거거든요. 자, 그 정도가 되려면 여러분들이 논리 구조나 연구 설계에 빠삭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거를 모른 채 논문을 자꾸 접근하고 논문을 덤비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이해가 안 되니까 자꾸 애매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뭐 이 사람 저 사람한테 학교 안, 학교 밖에서 자꾸 물으러 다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가 필요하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논문에 대한 논리 구조와 뭐 연구 설계라든지 이런 부분이 그다지 어렵지 않다. 그리고 요령이 있다. 정말 많이 해본 사람한테서는 노하우와 요령이 있다라는 거죠. 아카데믹한 요령도 있지만 굉장히 유치찬란하지만 잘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요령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저는 꽁꽁 숨겨놓고 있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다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은 와, 되게 아카데믹하고 정말 좋은 거 배웠다. 어떤 부분은 정말 유치찬란하다. 아, 그런데 기가 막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다 여러분 걸로 소화를 해서 여러분들의 논문의 이해도를 높이고 실제로 여러분들의 손으로 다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면 여러분들은 논문 지도 받으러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논문 심사 받으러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설득을 하러 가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여름 특강에서 저 역시 그런 부분에 대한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을 정말 이해시킬 수 있다. 참여하신 분들을 납득시킬 수 있다. 에 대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똑같이 여러분과 같은 처지입니다. 계속 연구하고 공부하고 배우는, 뭐 어떻게 보면 인생 자체가 학생인 거죠. 자, 그렇게 본다면 저 역시도 강의를 하면서 아, 다음번에는 이렇게 강의를 해야지. 또 공부를 해서 추가적으로 얻는 지식이 또 생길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 다음번에는 이 부분을 적용을 시켜야지. 저 역시도 강의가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특강이 계속 질이 좋아질 겁니다. 자, 그래서 9월달, 10월달 앞으로 계속 이어질 특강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여러분들 논문 쓰는데 이해도 그리고 자신감 충분히 쌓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번 특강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번 여름 특강에 참여해 주셨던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소기의 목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여해 주셨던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고, 이제 앞으로의 논준모연구소 특강에 참여해 주실 분들도 많은 관심과 사랑, 사랑까지는 아니더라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이제 항상 여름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9월 달에 또 특강을 통해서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